이렇게 벗고 뛰는 거는 <laughs> 언제부터 뛰었습니까?
이십일 년도에 제가 군입대를 하고 휴가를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나올 때마다 그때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벗었던 것 같아요.
남신경은 언제부터 안 썼어요?
저도 한 초등학교, 중학교 때까지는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그냥 평범하게 살았던 것 같은데, 고등학교 한 일 년 정도 미국에서 살았는데 조금 내가 생각했던 것들, 내가 하고 싶었던 말들을 땅이 상황 방하면서 제 말을 다 하는 게 제 스타일이구나 라는 걸 조금 많이 깨달을 수 있었고, 거기서 제가 깨달았던 좋은 점들, 제 성향들을 발전시켜 나가고자 행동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남들이 하는 말들, 어차피 그 사람들이 저한테 조언하는 것 중에 대다수는 그 사람들도 안 해봤던 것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크게 그렇게 개의치 않고 했던 것 같아요.
아. 미래는 어떤 걸 꿈꾸고 있습니까?
이십구 년도에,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졸업하고 이 년 뒤에 뉴욕에서 카페를 차리는 거를 목표로, 주변인 분들도 다들 할 거면 그래 제일 큰 데 가서 해봐야지, 낭만 있는 삶을 사는 걸 좋아하고 그런 꿈을 갖고 살 수 있게 되지 않았나.
좋은 하루 되십시오.